쿨, 냠냠, 쿨, 쿨. 아, 잘 잤다. 아, 소리 왜 이렇게, 잠시만요. 아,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엄마, 나 배고파. 밥, 엄마 어딨냐? <laughs> 상자가 있는데 엄마가 없고. 뭐지? 엄마가. 한번 보도록 하죠. 엄마 놀이공원 갔다. 이거 뭐임? 근데 나 방금 집 부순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엄마 혼자서 놀이공원 갔다 온다고? 야, 놀이공원에 애들 데리고 가는 거 아니? 엄마가 너무 어린애 같아. 안 되겠어. 나도 엄마 따라 놀이공원 가야겠어. 엄마는 분명히 꾸르잼 놀이공원 거기 갔을 거야. 그러니까 꾸르잼 놀이공원으로 나 운전면허증 있으니까 <laughs> 그거 타고 가면 되겠어. 가면 있으니까 일단 빨리 차 타고 가야겠다. 고고. 자, 힘들어. 드디어 차를 타고, 운전면허증이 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면허증 있어서 차를 타고 이쪽으로 왔어요. 이 놀이공원은 제가 제작한 게 아니라 제작자 로든 마크닉 제노스님께서 제작하신 겁니다. 오, 놀이공원. 근데 우리 엄마는 어디 있는 거지? 어쨌든 저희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 이름이 징징인데요. 징징이님이 돈 주실 거예요. 어쨌든 뭐 타지? 이거 뭐야? 롤러코스터인가? 롤러코스터? 아, 예. 롤러코스터인지 한번 볼게요. 맞나? 롤러코스터 같다. 롤러코스터 타야지. 어디서부터 타는 거지? 아무래도 내 느낌으로는 여기서부터 타는 것 같다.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부터 출발. 재밌겠다. 이거 하나만 타고 우리 엄마 찾으러 가야겠어. 우리 엄마 안녕 나. 근데 놀이공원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저희 학교는 지금 방학했거든요. 평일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이겠지? 왜 안 가? 고장났나? 고장났네. 여기서부터 가기. 고장났네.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재미없어 안 타. 저 혼자 타 같아요. 아이, 재미없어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재밌는 건 없나? 부수고 가. 놀이공원 부수는 듯. 이거 우선은 여기에 롤러코스터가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재밌는 롤러코스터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롤러코스터는 막 바다에도 들어가고 그런던데 여기는 어디지? 어쨌든 우리 엄마를 찾으러 가야 해. 이거 뭐지? 아, 달려! 달리라오! 아무리 생각해도 엄마 진짜 너무하시네. 어떻게 이렇게 딸을 버리고 혼자서만 놀이공원을. 이거 뭐지? 회전목마다. 회전목마 시시해서 안 타고. 우선 엄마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왠지 나 재미있는 엄마를 찾는 게 아니라 재미있는 롤러코스터 찾는 중인 듯. 이거는 아까 그거 같은데? 바닷속에 들어간 롤러코스터면 바다 근처에 있을 거야. 보라색 롤러코스터인지 빨간색 롤러코스터인지. 사실 저는 초능력자입니다. 날 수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노는 초록색인가? 물에 들어가는지 한번 봐야겠어. 물에 들어가는 게 없나? 찾았다. 또 물에 들어간다. 보라색이었네요. <laughs> 자, 우선은 여기 타는 곳 앞에 가서 롤러코스터 이것만 딱 한번 찾고 빨리 한번 찾아야겠다. 누가 탔나 보다. 역시 여기도 많고. 아, 좋아. 가자. 이거는 아까 그거보다 더 재미있을 거야. 사람들이 이 롤러코스터 중에서 이게 제일 재밌었다고 하니까. 근데 이거 너무 느리다. 이게 너무 느린 거 아닌가? 원래 롤러코스터는 엄청 빠르지 않나요? 안 그래? 이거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그냥 열차네, 열차. 여기 배도 있어. 우와, 관람차. 이제 내려간다, 내려간다. 네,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 내려가는 게. 이 정도 느리기면 내려가는 건 빠르잖아. <gasps> 이거 뭐야? 나 이거 음료수 좀 마시고요. 음료수 밑에 야간 시야 18분에 적혀있는 건 기분 탓입니다. 어머, 바닷속이다. 꽝 신기해. 대박. 대박, 대박. 여기 타다가 바닷속에 빠져가지고 물에 죽은 사람들 많아. <laughs> 바닷속에 뒤로 가면 안 되죠. 큰일 날 뻔했다. 너무 느려가지고.
와와와와와와와 다 끝났네. 다 끝났어. 난 빨리 엄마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엄마는 대체 어디서 놀고 있을까? 어디 있을까 대체? 엄마 보고 싶다. 우리 엄마. 엄마 찾아서. 엄마. 엄마! 민유야, 너 어떻게 왔니? 아, 저 운전면허증 땄잖아요. 근데 엄마, 놀이기구는 애들이 놀라고 만든 건데 엄마 혼자서 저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네? 엄마가 애기예요, 애기. 엄마, 네가 있으면 좀 못 놀아서 엄마 혼자 조용히 갔다 오려고 했는데, 근데 왜 편지를 썼어요? 깜빡하고 썼네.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네? 엄마. 아니, 엄마를 이렇게 때리면 어떡하니, 미녀야. 아, 죄송합니다. 엄마, 자, 어쨌든, 어머니, 엄마 잘못했으면 맞아야죠. <laughs> 그렇게 미녀는 엄마를 죽여서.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근데 있잖아요. 제 스킨이 원래 얘 보이는 이 여자 스킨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제가 제 스킨이 원래 하늘색 머리에다가 멜빵 치마를 입고 <laughs> 그런 스킨이었거든요. 근데 왜 이 스킨을 했냐면요, 해보고 싶어서. 자, 다음 시간에는 진짜 미뇨 스킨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딩을 네, 엔딩 하겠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은 꿈이었다고 합니다. 당연한 꿈이죠. 엄마가 딸 버리고 혼자서 그렇게 놀이공원을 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꿈이었다고 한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주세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거는 좀 재미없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재밌었어요. 저는. 그러면 안녕.